어, 그래요? 오.
어, 얘는 뭐냐면 요렇게 영상을 만들어주는 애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아까 감자봇 할 때 했었던 애 있었잖아요. 얘는 슬래시를 누르고 DDO 하고 프롬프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까 감자봇에서 했던 애가 뭐냐.
아, 이미지 갖고 오려고요?
이거 그냥 이걸로 해. 그냥 귀찮아. <laughs> 여기서 sky를 치잖아요. 그러면 얘가 열심히 만들어요. Hi, 노바이드. 그래서 이제 만들어요. 그러면 얘가 이제 기다리면은 이미지 만들어져요. 근데 이미지 디테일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 나올 거야. 그래서 앞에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이렇게.
아이고, 엔진 이게 뭐야?
또 볼까? 피아노 열심히 치우죠.
아,
이게 뭐야? Funny cat playing piano. 피아노 치고 있는 장난스러운 거.
스테이블 디퓨전 초기 모델 같네, 또. 이미.
맞아요. 응. 그럼 얘가 이렇게 나와.
딱,
그러면 얘가 이제 만들 거야. 그럼 기다려보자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제 비디오로 만들어요. 근데 좀 시간이 걸리나 봐. 아, 다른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다른 버전에 한번 보여주세요.
얘는 어때요?
어, 이게 오히려 좀 괜찮다. 그냥 가만히 뭉치는 게 낫네.
그죠? 그러면 얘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돼 있잖아. 만들잖아요. 만들면 이렇게 버튼이 나와. Add details라고. 그러면 얘가 더 디테일하게 나온 게 얘야.
어,
이게 초창기 모델.
음,
아, 초창기는 이래요.
음,
이게 초창기. 여기서 add detail을 누르면
음.
이렇게 나와.
조금씩 수정 가능, 리믹스처럼 수정 가능한 거구나.
이거 말고 또 새로운 게 또 이번에 또 새로 나왔던데.
근데 되게 안 나온다, 이거.
그래서 음?
너무 느리다, 이거.
너무 느리다고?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아까 보냈는데.
어, 나오겠죠.
이것도 뭐 얼마 안 됐나 보다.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얘가 50개 이상 돼 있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하는 곳에서 이제 봐야지 이게 더 잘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걸 갖다가 디테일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아이고.
응, 이렇게. 그리고 미드저니도 되게 재밌는 게 내가 어, 미드저니 4버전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upscaling을 하게 되면 좀 더 디테일하게 바꿔줄 거야? 그러면서 화질을 확 바꿔줘요. 그 기능이 이번 새로 생겼, 응, 그 기능 새로 생겼어.
오.
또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봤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add detail 눌렀어요. 또 언젠가 나올 거예요.